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때 나는 만족하였네. 동남풍도 불어라, 서북풍도 불어라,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리. 할렐루야 아멘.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리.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전할 말씀의 제목은 울타리를 쳐라, 마음의 울타리를 쳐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왜 우리가 마음의 울타리를 치고 살아야 되느냐? 세 가지입니다. 인간들이 타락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죄의 습성에 빠진 인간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사탄, 마귀, 악령들 때문입니다. 이들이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이들을 접해야 되기 때문에, 이들로부터 승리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의 울타리를 치고 살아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 첫째, 인간들이 타락했기 때문이다. 타락한 인간은 하나님 말씀보다는 마귀의 말을 더 믿고 따릅니다. 이 마귀의 말, 마귀가 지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들로부터 우리가 승리하려면 마음의 울타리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 인간이 타락해서 하나님의 뜻보다는 인간 자신의 의지나 자신의 의지를 더 믿고 따라요. 그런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 인간이 타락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는 하나님 말씀에 거역하고 불순종하고 살기를 더 좋아한다. 그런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만나는 사람이 그런 사람 만날 수 있기 때문에 마음의 울타리를 치고 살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기 전에는 절대로 죄를 이길 수 없습니다. 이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예수를 믿고 이 하나님의 강권적인 이 섭리, 다스림, 이걸 받고 여기에 사로잡혀 있어야만이 우리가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마음의 울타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주고 예수 그리스도의 강권적인 사랑이 마음의 울타리가 되어줄 때 우리가 마귀의 이 타락한 인간들, 또 죄의 습성에 빠진 인간들, 사탄, 마귀, 악령 이것으로부터 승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 불신앙은 마귀의 말을 더 따르고 인간 의지를 더 따르고 불순종을 더 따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람들은 거듭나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신 겁니다. 바울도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해라 이렇게 했습니다. 이 세대 본받지 말고 정신 차리고 분별하고 살아라, 이걸 말한 거죠. 뭘 분별하란 말입니까? 이 사람을 접할 때, 그리고 또 이 영적으로 우리가 이게 마귀의 역사냐, 악령의 역사냐, 아니면 성령의 역사냐, 이런 걸 분별해라 이 말입니다. 죄의 습성에 빠진 사람들 많습니다. 이 죄의 습성에 빠지면 사람이 폐인이 되는 겁니다. 이 술, 마약, 도박 같은 나쁜 습관에 빠지면 불행하게 되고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불평, 부정, 불신, 교만에 빠지면 이 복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의 울타리를 딱 치고 살아야 되는 것이에요. 이 사탄, 마귀, 공중권세 잡은 자 때문에 마음의 울타리를 잘 쳐야 됩니다. 사탄, 마귀는 하나님을 반역하게 만들고 배반하게 만들고 불순종하게 만듭니다. 이 사탄, 마귀가 우리를 계속 미혹하고 나쁜 길로 이끌려 하고 우리의 영육을 병들게 만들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의 울타리를 치고 살아야 됩니다. 마음의 울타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확실하게 믿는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러 오신 분이고 이 예수님은 마귀를 멸하러 오신 분이에요. 이 마귀를 분별하고 물리칠 줄 모르면 마귀의 종이 되고 불순종의 종이 되는 겁니다. 예수를 영접하고 믿고 성령을 받아 성령님을 의지하고 우리가 살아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의 울타리를 치고 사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이 마음의 울타리는 왜 치느냐? 아무나 내 마음속으로 들락날락 못하게 하기 위해서 이 마음의 경계선을 분명히 하는 겁니다. 울타리는 왜 칩니까? 아무나 들어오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두 번째, 경계를 분명하게 하기 위해서 울타리를 칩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마음의 밭을, 사람의 마음을 밭으로 비유했잖아요. 밭은 울타리가 있어야 합니다. 경계가 분명해야 합니다. 아무나 들어올 수 없도록 이 경계를 분명히 하고 울타리를 분명히 해야 됩니다. 마음의 울타리를 쳐서 아무나 들어와서 이 농작물을 가져가지 못하게 해야 돼요. 아무나 들락날락 못하게 해야 좋은 열매를 우리가 추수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 밭에 있잖아요. 울타리를 치지 않으면 산돼지도 들어오고 고라니도 들어오고 노루도 들어오고 산토끼도 들어오고 들쥐도 들어오고 뱀도 들어와가지고 밭을 다 망쳐놓는 겁니다. 요즘 문제되는 게 뭡니까? 산돼지가 문제되잖아요. 이 산돼지는 이제 혼자 안 다니고 식구끼리 같이 다닙니다. 떼거지로 다닙니다. 이 산돼지가 있잖아요. 고구마 밭에 한번 들어가 보잖아. 가을에 지금 고구마 추수철이잖아. 이 고구마 밭에 들어가면 있잖아요. 고구마 이가 땅 속에 있는데 그 땅을 막 휘집어 가지고 고구마를 작살내 놓은 거예요. 고구마 밭을 작살내 버린 거예요. 산돼지가 땅콩 밭에 들어가잖아요. 땅콩 추수할 것이 없도록 이 하룻밤만 먹어버리면 있잖아요. 웬만한 땅콩 밭은 거들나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울타리를 치는 거예요. 울타리를 안 쳐놓으면 영혼과 육신을 이 산돼지, 노루, 이 산토끼, 들쥐 이런 것들이 들어와가지고 다 망쳐놓는 거예요. 곡식을 다 도둑질해가 버리고 이 추수할 것이 없도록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울타리를 친다는 것은 왜 칩니까? 외부의 침입을 막기 위해서 울타리를 치는 겁니다. 이 제주도나 유럽을 갔다 오신 분은 이 생각을 할 겁니다. 제주도에 가면 울타리를 뭐로 칩니까? 돌담을 쌓아서 울타리를 칩니다. 그리고 유럽 같은 데 가보면 이 밭이 막 끝이 없이 크잖아. 이 평원이잖아. 그러면 이제 거기다 자기 땅에는 뭡니까? 그 경계선을 따라서 큰 나무들을 쫙 심어놨죠. 나무들. 이 나무로 울타리를 하잖아. 제주에는 돌담으로 울타리를 하고, 이 유럽 같은 데 가보면은 이 나무를 심어가지고 울타리를 합니다. 이 울타리를 하는 이유가 뭐냐? 이 산짐승을 막는 거예요. 바람과 태풍을 막는 거예요. 외부의 침입으로 인한 이 농작물의 피해를 막기 위해서 울타리를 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너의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이렇게 했어요. 우리 사람은 마음 지키는 거, 이 울타리를 쳐서 내 마음을 지키는 거, 이것이 참 중요한 겁니다.
이 마음에 예수님을 모셔드리고 예수님이 주인이 되시고 이 예수님이 울타리가 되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울타리가 되어서 마귀가 침입하지 못하도록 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시면 귀, 눈, 발 이게 문제입니다. 이 성경을 잘 보십시오. 20절에서 24, 그 2절에는 귀, 말, 눈 이게 나옵니다. 24절에서 27절은 이 말, 눈, 발 이 단어가 나옵니다. 이것으로 통해서 이 죄가 우리 속으로 들어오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눈, 우리의 귀, 우리의 이 발걸음 어디로 가느냐, 거기에 따라서 이 죄가 우리 속으로 자꾸 들어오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생각이 먼저 죄 짓습니다. 마음과 생각으로부터 죄가 시작되는 겁니다. 내가 보니까, 내가 들으니까, 내가 이 가는 이 발걸음에 가다가 보니까 마음과 생각에 뭐가 시작되느냐? 죄가 시작되고, 이 죄가 들어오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마귀가 악한 생각, 불순종의 생각, 나쁜 생각을 자꾸 집어넣어 주려고 하는 겁니다. 이 마귀가 침입하지 못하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마음과 생각을 못 지키면 범죄하게 되고 타락하게 되고 신앙생활도 시험 들고 불화하게 되는 것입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켜라. 마음의 울타리를 치고 마음을 지켜라, 이 말입니다. 이 울타리를 치는 것은 경계를 분명히 하는 것입니다. 밭은 경계가 분명해야 됩니다. 이 경계가 분명해야 아무나 침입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저도 요즘 기도를 많이 해요. 하나님, 이 땅을 이렇게 한 10,000평에서 한 2만 평 정도만 주시면 그 10,000평, 2만 평에 울타리를 딱 이렇게 멋지게 이렇게 펜스를 쳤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 안에 기도원 하나 짓고 주변에 이렇게 이 모든 과일나무, 사시사철 과일나무들을 한 100그루씩만 쫙쫙 심어놨더니 좋겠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언제든지 거기 가면 이 철 따라 이 과일이 모든 과일나무를 거기다 다 심어놓는 거야. 100그루씩 심어놓는 거야. 그래서 마음껏 따먹을 수 있도록.
그런 이 것을 만들고자 하는 것이 저의 이 남은 생의 꿈입니다. 교회 부흥시키고 내가 그런 거 하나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많이도 필요 안 해요. 나는 만 평에서 한 2만 평 정도 평지를 딱 구해서 울타리를 잘 치고 그 가운데 이렇게 기도원 하나 지어놓고 이 모든 이 봄부터 이 가을까지 나오는 이 모든 과일들을 100그루씩만 거기 가서 심어놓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교인들이 가서 마음껏 다 먹을 수 있고, 내가 노년에 이 목회를 관두고 거기 가서 이렇게 기도원이나 하고 기도나 하고 성경이나 보고 그 과일이나 마음껏 다 먹고, 거기 정말 아무 이렇게 자급자족이 되는 거기서 나는 것만 해도 이 사시사철 먹고 남을 수 있는 과일, 채소 이런 거나 이렇게 기르고, 한평생을 이렇게 마무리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 요즘 무슨 생각을 하느냐, 자꾸 울타리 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울타리, 이게 생각나는 거예요. 사람이 생각하는 게 설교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설교도 제목이 울타리를 치고 살자, 마음에 울타리를 치고 살자, 이걸 정한 거예요. 어쨌든 이 울타리를 치는 것은 경계를 분명히 하고 사는 겁니다. 성경에 나오는 나실인은 구별된 사람들입니다. 쉽게 나실이라면 누가 딱 생각나느냐? 삼손이 생각납니다. 삼손은 나실인이었습니다. 이 나실인은 먹는 것 함부로 먹으면 안 되고, 마실 것 독주 같은 거 함부로 마시면 안 되고, 행동하는 것 구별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삼손은 그걸 다 무시했어요. 이방 여인 기생 들릴라 집에 가서 먹지 말라는 그것을 우상제물이라든가 독주라든가 마시지 말라는 거, 하지 말라는 행동을 하고 살았어요. 그러다가 머리 깎이고 눈 뽑히고 세고랑 차고 맷돌질 하다가 비참하게 죽었어요. 이 마음의 울타리를 든든히 쳐야 되는데, 경계를 분명히 하고 살아야 되는데 삼손이 그걸 못한 거예요. 먹는 거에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먹어야 될 것이 있고, 마시는 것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마셔야 될 것이 있고, 행동하는 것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해서는 될 일과 하면 안 되는 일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걸 구분을 명확히 해야 될 거예요. 이 진실하면 좋다고 했잖아요. 삼손이 실수한 게 뭡니까? 들릴라가 살살 꼬시니까 자기 힘의 원천까지 뿌리까지 다 가르쳐줘 버린 거잖아.
다 드러내버렸잖아. 그래서 결국 머리 깎여가지고 힘이 빠져가지고 눈 뽑히고 최고랑 참옥 몇 돌 돌린 거 아닙니까? 그러다 비참하게 죽은 거잖아요. 우리가 있잖아요. 이 땅에 살면서 지혜가 필요합니다. 내가 이거를 공개하는 것, 비공개하는 것, 이것도 이 경계를 분명히 해야 되는 거. 울타리가 분명해야 되는 거예요. 이 경계, 울타리, 이게 분명해야 되는 거예요. 이 나무도 있잖아요. 뿌리까지 다 드러내잖아요. 사람들이 알고 싶다 해서 막 다 가르쳐 주잖아요. 뿌리까지 다 드러내면 뿌리가 말라 죽는다니까, 나무가. 그래서 선을 딱딱 그어요, 선을. 모든 분야의 경계를 분명히 해라. 먹는 것, 마시는 것, 행동하는 것, 공개하는 것, 비공개하는 것, 경계를 분명히 하고 살아가는 것이 지혜입니다. 마음 지키는 겁니다. 할 일과 하면 안 될 일, 이 경계를 분명히 해야 돼요. 이 마귀에게 사로잡히면 할 일하고 하지 말아야 될 일, 이 구분을 못하는 거야. 분별을 못하는 거야. 마귀에게 사로잡히면 있잖아요. 이춘재 같은 짓을 하는 거예요. 그게. 그 개가 이씨라는 게 참 나는 부담스러워요. <laughs> 진짜 이씨 중에 왜 그 이춘재 같은 놈이 있을까? 나는 이춘재 뭐 거론될 때마다 내가 이씨라는 게 참 나가 부담돼요. 왜 그러냐면 우리 집 사람이 이야기하기를 지난주에 내가 쇼킹적인 이야기를 들었는데 뭐냐면 우리 장모님이 신씨예요. 신사임당 신씨래. 근데 장모님 이야기를 막 하더라고. 장모님은 신사임당 신씨라고 자기는 양반의 딸이라고 막 이야기를 하더라고. 그러면서 우리 막둥이에게 뭐라고 하느냐 하면 이씨는 상놈이다. 이 그거 아나 이러더라. 아니 우리 이씨가 왜 상놈이냐고. 우리 이씨도 양반인데 왜 쌍놈이냐고. 내가 깜짝 놀랐어요. 그 왜 이씨가 상놈이라고 하는가 보니까 당신 집에서 하는 행동을 보니까 꼭 상놈 같다 그러는 거예요. <laughs> 근데 충격을 많이 받았어요. 내가 집에서 하는 일이라고 뭐 성경 보고 기도하는 일밖에 없는데 왜 내인데 상놈이라고 했을까? 가만히 들어보니까 자기 말을 잘 안 듣는데요. 자기가 뭐 질문을 하면 빨리빨리 대답을 해줘야 되는데 자기는 급해서 막 물어보는데 내가 말을 안 한대, 집에서. 예, 말을 안 한대. 내가 집에서 성경 보고 기도하는 일 외에는 안 한대 내가.
그러니까 다른 일을 좀 이렇게 수다도 떨어주고 다정다감하게 뭐 좀 해줘야 되는데, 그럼 뭐 물으면 뭐 다정다감하게 그래 여기 있지 뭐 자기야 여기 있지 뭐 이러면서 좀 이걸 해줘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집에 가면 그냥 내 할 일만 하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일, 성경 보고 기도하는 일, 이게 주력이 돼버리니까 이 다정다감한 게 없으니까 자기가 뭐 막 자기는 찾는다고 막 물어보는데 내가 말을 안 하고 속 터진대. 그래서 그런 말을 했대요. 그러면서 막 웃었어요. 그래 내가 설명을 하니까 아, 당신 집안 또 이씨도 양반이구만 <laughs> 이러더라고. 내가 실수했다 그러더라고. 왜 그 이춘재 같은 그런 사람이 나오느냐 하면, 그게 제정신으로, 그 인간이 제정신으로 그런 악한 일을 못합니다. 이게 악령, 마귀에게 사로잡혀서 그런 일을 반복해서 하는 거예요. 보통 선량한 인간의 양심으로서는 그렇게 못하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 마귀에게, 악령에게 사로잡혀서 이 해야 될 일, 하지 말아야 될 일 분별을 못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해야 될 일은 안 하는 거야, 이게. 특징이. 이 해야 될 일은 안 하고 꼭 하지 말아야 될 일만 찾아서 하는 거야, 이게. 그래서 그런 사람이 나오는 겁니다. 우리가 죄 짓는 일, 남을 해치는 일, 감옥에 가는 일을 하면 안 되잖아, 최소한. 지탄받을 일을 하면 안 되잖아. 저도 간혹 지탄받을 일을 합니다. 가발을 깨지된다든가 아니면 길 가다 휴지를 이렇게 함부로 떨어뜨린다든가 그런 지탄받을 일을 하는데, 요즘은 내가 휴지도 길 가다 안 버려요. 워낙에 우리 집 사람이 집에 뒤에 따라오면서 다 주워가지고 <laughs> 내가 너무 고생시킨다 싶어서 요즘은 절대 이게 휴지도 길 가면서 안 버립니다. 휴지 있으면 내가 다 주워놓고 가고, 어디 지저분한 거 있으면 내가 다 닦아놓고 가고 치워놓고 가고 그래 하려고 합니다. 이 죄 짓는 일, 남 해치는 일, 감옥 가는 일, 사회적으로 지탄받을 일은 하지 말아요. 그러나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 기뻐할 일, 하나님 축복받을 일, 정말 주의 사랑을 실천하는 일, 영혼을 구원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은 정말 힘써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악령에게 뒤집히면 해야 될 일은 꼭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지 말아야 할 일은 엄청 하는 거예요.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 경계를 분명히 해라. 울타리를 분명히 해라. 그래서 해야 될 일, 하지 말아야 될 일을 반드시 구별해라, 분별해내라.
많은 열매를 맺고 성공하고 축복받고 행복하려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정말 하나님 사랑 많이 받고 축복을 많이 받으려면 이걸 잘 분별해내라. 내 마음의 울타리를 분명히 해라. 경계선을 분명히 하고 살아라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울타리를 무엇으로 칩니까? 무엇이 울타리가 될 수 있습니까? 이 하나님 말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이것만이 울타리가 될 수 있고 기도가 울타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이 울타리가 됩니다. 마귀가 들어올라 하도 막 감사하고 찬양하잖아. 마귀가 못 들어와요. 감사하지 않고 찬양하지 않기 때문에 마귀가 울타리를 넘어서 들어오는 겁니다. 이 울타리는 무엇을 치느냐? 첫째, 하나님, 예수님, 하나님의 말씀으로 울타리를 쳐라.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한다. 말씀이 없는 사람은 울타리 없는 사람이다. 하나님이 없고 예수가 없는 사람은 울타리 없는 사람이다. 우리는 하나님이 있고 예수가 있고 하나님 말씀이 있잖아. 이게 울타리. 이걸 든든히 해라. 두 번째, 기도로 무장해라. 죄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것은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하다. 기도의 능력으로 가능하다. 기도 외에는 유가 없다, 이 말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무엇을 하든지 기도로 시작하십시오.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진행하고 기도로 마무리하십시오. 내가 저번에도 늘 이야기하잖아. 부부 싸움 할 때도 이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진행하고 기도로 마치라니까. 부부 싸움을 그냥 무턱대고 하니까 얻어 터지고 말지. 그냥 불화로 끝나지. 그러니까 시간을 딱 재가지고 부부 싸움 한 판 해야 되겠다. 10분부터 해야 되겠다. 이러면 자, 시계를 딱 보고 이리 오세요 하고 앉아가지고 이야기 좀 합시다 하고 앞에 앉혀놓고 지금부터 부부 싸움을 시작합니다. 지금 우리가 기도하고 부부 싸움 합시다. 이 기도 딱 하고 부부 싸움 시작해가지고 10분간만 합시다 하고 당신 할 말 다 해, 내 할 말 다 해. 부부 싸움하고 우리가 부부 싸움 했으니까 이제 회개 기도합시다 하고 회개 기도하고 이렇게 마무리하고 이렇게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마무리하고 그래야 되는 거예요. 앞으로 우리 사모님 또 내인데 그럴 때 꼭 기도로 시작, 기도로 마무리하고 <laughs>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무슨 일을 하든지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진행하고 기도로 마무리해야 된다. 사업을 하는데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사업을 하고 막 누가 돈 낸다 하니까 무조건 막 투자하니까 그냥 판판이 깨지잖아. 우리 성도님들 중에는 하는 일마다 판판이 깨지는 성도들이 한둘이 아니에요. 그래놓고 그냥 하나님 원망하고 신앙 떨어지고 시험 들고 그런 성도님들이 많잖아요.
이 기도로 좀 깊이 하나님께 기도해보고 시작하고, 이 하면서도 기도로 이 진행해 나가고, 이 파업을 하더라도 문을 닫더라도 기도를 하고 닫고, 이 좀 해. 기도의 열쇠로 시작하라. 그리고 기도의 자물쇠로 마무리해라. 이 열어놓고 있잖아요. 자물쇠를 안 잠그면 안 됩니다. 꼭 이 자물쇠로 잘 잠궈야 돼요. 내가 이 다정이도 이야기했잖아. 이 컴퓨터 비번 반드시 사무실에 걸어놔라. 그리고 또 책상은 반드시 잠가라. 왜? 사무실에 있잖아요. 못된 선배들이나 못된 동료들이 있어가지고 컴퓨터 다 포맷시켜버리거나 아니면 책상 다 뒤져보거나 그런 나쁜 직원들이 있습니다. 직장생활 하다가 보면. 물론 주변에 없으면 감사한 일이지만, 그러나 이제요, 밤을 새워서 몇몇을 연구하고 몇몇을 막 이 컴퓨터 워드 때려 쳐놓으면 있잖아요. 그거 그냥 완전히 팍 그냥 날려버려. 복원도 안 되도록 휴지통에 넣어놓으면 그냥 꺼내면 되는데 그걸 복원도 안 되도록 포맷시켜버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럼 완전히 물 먹는 거지. 회사에서 물 먹는 거지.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직장생활 할 때 젊은이들이 컴퓨터를 반드시 비번을 걸어놓고, 비번은 그 누구에게도 가르쳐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 자물쇠로 자기 서랍은, 자기 책상의 서랍은 잠궈야 돼요. 아침에 가서 열고, 그 뭡니까? 퇴근할 때는 반드시 잠그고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 TV에 봐라. 다 컴퓨터 다 그것 때문에 USB가 다 받아가지고 다 난리지기잖아. 그럴 수가 있는 거예요. 물론 그런 사람이 약한 사람이 주변에 없으면 그게 은혜지. 그러나 현대 직장 생활은, 이 현대 사회는 그럴 수가 있다. 그래서 무슨 일이든 기도로 열쇠를 열어라. 기도로 시작해라. 그리고 기도로 잠궈라. 기도로 마쳐라. 이걸 꼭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감사와 찬양으로 울타리를 쳐라. 사람이 있잖아요. 불평하고 부정적으로 말하면 이 마귀가 쉽게 막 역사합니다. 그러나 어려움 중에도 감사하고, 지금 감사하고, 그나마 내가 건강하게 살아있으면 감사하고, 내가 할 일이 있으면 감사하고, 내 발로 걸어 다닐 수 있으면 감사하고, 이렇게 좋은 교회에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으면 감사하고, 없는 것 보고 실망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있는 것 생각하면서 앞으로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 내다보면서 감사하고, 그냥 감사하는 거예요. 마냥 감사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냥 찬양하는 거예요. 이게 큰 울타리가 됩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이 역사하는 울타리가 되는 거예요. 능력이 되는 거예요.
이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 그럼 마귀가 못 들어오는 게 울타리가 되는 거예요. 이 무엇으로 울타리를 치느냐? 하나님으로, 예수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울타리를 치고, 기도로 울타리를 치고, 감사로 찬양으로 울타리를 쳐라. 그래서 마귀 사탄이 이 넘어가거나 나가거나 이게 자유롭게 하지 못하도록 능히 이 울타리를 쳐라. 울타리를 견고하게 해라. 그래서 마귀 사탄을 능히 막아내고 승리하고 이 축복을 받고 은혜를 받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